슈퍼셀에서 직접 받은 기프트 카드를 구독하신 분들께 드리겠습니다. 쏜군티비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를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기프트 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쏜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브롤스타즈 일 주년 업데이트를 앞두고 패치 내용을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해외 소식과 클래시 로얄의 일 주년, 이 주년 이벤트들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분석하면서 브롤스타즈의 십이월 대규모 업데이트를 예측해 보도록 할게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특가팩입니다. 클로 같은 경우엔 매 기념일 그리고 연말마다 적게는 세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 가치의 특가팩을 판매해왔습니다. 이번 브롤스타즈 일 주년 역시도 가성비의 특가팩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다음은 한정판 스킨입니다. 최근 슈퍼셀은 슈퍼셀 메이크라는 페이지를 최근에 만들어서 투표를 통해 유저가 원하는 스킨을 만든다는 말을 했는데요. 아마도 한국분인 게드님의 이 Horus BO 출시가 유력해 보입니다. 와, 정말 퀄리티 말도 안 되는. 다음은 인게임에서 쓸 수 있는 이모티콘인데요. 최근에 출시된 라인 프렌즈 스킨에는 바로 인성질이 가능한 이모티콘이 <laughs> 자동 탑재되어 있다는 건데요. 실제로 최근 해외에서 십이월 업데이트로 이모티콘이 출시될 것이라는 유력한 정보가 유출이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클래시 로얄과 같이 귀여운 이모티콘이 출시되고 함께 특가 패키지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다음은 공짜 메가 상자나 대형 상자 지원인데요. 클로에선 실제로 매년 무료 마법 상자, 번개 상자 등을 제공해 왔었죠. 그렇기 때문에 브롤스타즈 역시 일 주년 맞이, 크리스마스 맞이로 유저들에게 선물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다음은 신규 brawler인데요. 최근 준님의 큐 앤 에이 영상에서 신규 brawler가 없을 거라고 단언하는 팩트가 나왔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가지는 이겁니다. 지스타 이후 개발자 큐 앤 에이에서 세 번째 스타파워에 대해 출시 계획이 없다는 말을 했었지만 준님의 영상에선 언젠가 나올 수 있다라는 뉘앙스로 말이 바뀐 느낌을 보였죠. 클로 역시도 일 주년 때 네 장의 신규 카드를 냈었기 때문에 최근 레딧에서 유출된 신규 brawler 중 일부 역시도 충분히 출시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현재 많은 유저들의 불만인 랭크 시스템, 즉 시즌 시스템이 개편될 것이고 또한 클랜전까지는 아니지만 신규 모드, 신규 컨텐츠가 출시가 되고 정말 매력적인 굿즈들이 공식 카페를 통해 이벤트로 제공될 수 있다는 생각이 됩니다. 이상으로 십이월 업데이트 예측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